거칠거칠 우수수 각질도, 근질근질 가려움도 줄줄줄 쫙쫙쫙 박살. 하나, 둘, 셋! 세 번 만에 삼 초 만에 줄줄줄 때와 각질이 나오는 세상에 없던 각질화. 삼 초 때박살의 완벽 업그레이드.
콜라겐으로 탱탱하게.
콜라겐으로 촉촉하게.
이제 콜라겐이다. 이천이십일 년형 삼 초 때박살 피테로마 콜라겐.
한 번, 두 번, 세 번. 이야, 이거 세 번 만에 줄줄줄 벗겨지는 것 좀 봐요.
그러니까 삼 초 때박살이죠. 그냥 손만 대도 술술술술술술.
손만 대면 삼 초 만에 술술술. 셀룰로스 이백 퍼센트 강화로 더 쉽고 빠르게. 때와 각질은 기본, 피부까지 생각했다. 주조사의 손이 이상하게 주름이 생기지 않고 곱다는 이유에서 시작된 명품 효모 성분에 콜라겐을 더했다. 생생 보습의 황제 히알루론산이 촉촉하게. 여기에 시카 병풀 추출물이 진정작용으로 때와 각질이 떨어져 나간 자리에 콜라겐과 영양성분을 채워 탱탱하고 촉촉하게. 가렵고 버석버석했던 몸이 후두둑 십 년 묵은 때까지 속 시원하게 촉촉하고 보들보들 허옇게 일어나는 팔과 손도 반짝반짝 탱탱하게. 갈라지고 오돌토돌 종아리, 거친 무릎도 쫙쫙 후두둑 윤기 도는 매끈 피부로 변신. 거칠거칠 일어난 뒤꿈치 발바닥도 통쾌하게 벗기고 나면 아기 발처럼 부드럽고 매끈하게. 모공을 꽉 막았던 피지, 각질, 노폐물이 우수수수 광채가 도는 맑고 투명한 피부로.
자, 매직으로 살에다가 이렇게 음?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물로 하면 안 지워져요.
아, 당연하죠. 매직 아닙니까?
<laughs> 그쵸? 물기 하나 없이 피테로마 콜라겐으로만 이렇게 피부에 자극 없이 오염물하고 때만 술술술술술술술술.
오, 오, 어? 없어지네, 정말.
우와, 정말 신기하죠?
이야, 신기하네.
진짜 때 맞냐고요? 유리판에는 안 나옵니다. 오직 피부에만 반응. 빨간 오염물은 빨간 때로, 파란 오염물은 파란 때로, 검은 오염물은 새까만 때로, 오염물만 쏙쏙 골라서 쫙쫙 줄줄줄. 메이크업 클렌징? 피테로마 콜라겐으로 클렌징, 각질 제거, 피지 제거, 콜라겐 관리까지 한 번에.
너무 쫙쫙쫙 줄줄줄 잘 벗겨지니까 피부가 혹시? 음, 걱정 마세요.
저자극 테스트 완료. 산을 넣지 않은 것은 물론 무파라벤, 무인공향, 무동물기원 원료. 부드럽고 순한 성분으로 어린아이나 피부가 예민한 분들도 마음 놓고 막강 안심.
와우, 진짜 부드럽고 촉촉하다. 진작 바꿀걸. 여러분들도 피테로마 콜라겐으로 바꾸세요.
각질 제거, 보습, 영양을 동시에 쓰리 인 원. 이천이십일 년형 삼 초 때박살 피테로마 콜라겐. 피테로마 사상 초유의 구성. 바디용 이백 밀리리터가 하나, 둘. 기존 오십 밀리리터에서 더 늘어난 용량. 페이스용 팔십 밀리리터가 하나, 둘. 여기에 휴대용 파우치가 무려 오십육 개. 총 육십 종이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 원 플러스 원. 두 세트 구입 시 만 원 추가 할인까지. 피테로마 사상 초유의 구성, 파격가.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